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샴푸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뷰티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차근차근 좋은 방법을 알려드려서 건강한 두피와 모발을 가꾸는 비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머리를 감으실 때요, 그냥 바로 그냥 샴푸에 들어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머리 기장이 길면 길수록이요, 이런 쿠션 브러쉬, 이런 나무 브러쉬예요. 이렇게 쿠션감 있어서 모발에 이런 자극이 되지 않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엉킨 머리를 풀어주는 거예요. 끝머리부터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쓱쓱 올라가면서 최종 두피까지 이렇게 이렇게 빗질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엉켜있는 머리는 샴푸 후에 탈락되지 말아야 될 머리가 빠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리 두피를 빗질해 놓게 되면요, 그 안에 배출이 잘 안 될 수 있는 이런 피지들을 미리 자극을 줘서 피지 배출을 해주고 좀 더 딥 클렌징 해줄 수 있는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발을 끝에서부터 빗질해서 그리고 두피까지. 우리 예전에 그런 외국 애니메이션 보면 이렇게 예쁜 공주님이 밑에서부터 빗질하면서 이렇게 이러고 올라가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샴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건강한 사전 블러싱을 한 상태에서요, 본격적으로 샴푸를 들어갈 텐데요. 이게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물 온도에 대해서 질문이 많으신데요. 물 온도는요, 나의 체온과 비슷한 온도로 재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온도를 재실 때 물을 트시고 내 손목에 갖다 대서 내 온도와 비슷한 안정적인 편안한 느낌을 주는 온도로 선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물을 적실 텐데요. 물을 적실 때 중요한 거는 온도도 중요하지만 충분히 골고루. 보통 샴푸가 거품이 안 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두피에 골고루 물이 안 적셔져 있는 상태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머리를 한번 충분히 이렇게 두들겨 주면서, 이렇게 태핑이라고 하는데요. 두들겨 주면서 머리를 적셔 볼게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두들겨 주시게 되시면요, 이게 물이 안쪽으로 깊숙이 두피 쪽으로. 샴푸에서 기본은 사실 두피를 깨끗하게 클렌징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두피를 두피 깊숙이까지 적셔라. 그리고 샴푸를 사용하실 때는요, 오백 원짜리 동전, 요즘 오백 원짜리 동전을 보기가 힘들어졌어요. <laughs> 그래도 그 정도 사이즈로 한번 짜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펌핑을 하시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두피에 가져가시는 것보다는요, 이걸 비벼서 좀 거품을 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비벼서 거품을 이렇게 난 상태에서요, 머리를 먼저 닦아내는 느낌이 아니라 두피 쪽부터, 우리가 피지가 많이 형성이 되는 부분이 여기 정수리 쪽, 그리고 헤어라인 쪽에 땀이 굉장히 많이 나죠. 위쪽 부분부터 가볍게 이렇게 먼저 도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사지를 해줄 건데요. 마사지를 할 때는요, 보통 손톱이 아니라 이 지문 있는 상태에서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두피에는 발끝까지 흘러가는 지압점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원을 그리면서 두피에 있는 지압점들을 고르게 고르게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조금 피로도가 있는 날은요, 원을 그리다가 꾹, 원을 그리다가 꾹, 그래서 원을 그리다가 꾹, 이렇게 원을 그리다가 꾹, 그래서 가볍게 해주시면 굉장히 개운한 샴푸가 될 수가 있고요. 먼저 항상 샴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피를 닦아낸다. 그리고 두피를 좀 닦아낸 느낌이 되면 물을 가볍게 적셔서 그때 남은 머리카락, 그 남은 거품으로 머리를 부드럽게 손으로 이렇게 쓸어주면서요. 쓱쓱쓱 쓸어주면서 남은 머리를 이렇게 머리카락을 닦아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옷도요, 너무 많이 세탁하게 되면 옷감이 안 좋아지는 것처럼요, 머리카락도 너무 비비거나 마찰을 가해주고 너무 잦은 샴푸를 하게 되면 영양소도 있고 모발의 결이 굉장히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피를 원을 그리면서 닦아주고 남은 거품들을 밑으로 쓸어내면서 모발을 닦아주는 개념, 거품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그리고 오늘 댓글이 하나가 <laughs> 달렸는데요. 지성 샴푸를 쓰신다고 샴푸를 몇 회 정도 쓰는 게 좋은지 질문이 오셨어요. 그분 같은 경우는 어, 샴푸를 세 번 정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성 샴푸, 지루성 샴푸 같은 경우 너무 건조하게 머리를 감으시게 되면 오히려 그게 두피를 더 지루성으로 아니면 더 지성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중요한 거는 좀 안 좋은 케이스는 전용 샴푸를 쓰는 게 좋고요. 지금 얘기한 것처럼 부드럽게 피지선 활동이 많은 부분을 한번 가볍게 에멀전으로 헹궈내 주시고, 남은 부분들, 얼굴 피부와 같이 지성이라고 해서 모든 면이 다 지성은 아니거든요. 부위별로 다르기 때문에 피지 분비가 많은 데는 에멀 샴푸 해주시고 남은 여분으로 남은 부분을 샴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샴푸 횟수가 너무 많은 것도 두피와 모발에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헹궈 보도록 할게요.
서서 머리를 감는 분은요, 이 뒤통수 쪽 있죠. 이 목덜미 내려가는 그 occipital bone이라고 하는 곳인데 모량이 제일 많은 부분이 안 헹궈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기면서 헹궈주시고요. 머리를 이렇게 숙여서 감으시는 분들 있거든요. 숙여서 감는 분들은 이 정수리 쪽이 덜 헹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수리 쪽을 이렇게 두들겨주면서 마지막에 한 번 더 헹궈주시는 게 중요해요. 뭐 설거지도요, 빨래도 그렇고 화학적인 요소가 남아있는 건 아무리 계면활성제가 없는 천연 샴푸라고 하더라도 뭔가 남아있는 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두들기면서 꼼꼼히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요, 컨디셔너라든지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실 때 바로 젖은 모발을 사용하는데요. 그럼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모발을 조금 이렇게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한 상태에서요, 트리트먼트나 컨디셔너를 사용하면 돼요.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집중 영양을 공급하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손상된 모발을 좀 복구하고 채워주는 개념이고, 컨디셔너라든지 집에 쓰는 린스 같은 경우는 약간 윤활제 성분처럼 모발을 매끄럽고 뭐 정전기 방지라든지 이런 표면을 다스리는 개념이에요. 근데 요즘에 내가 모발이 펌이라든지 염색 아니면 스타일링에서 뭐 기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컨디셔너보다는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어떤 화학적인 시술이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분들, 근데 사실 그런 분은 산에도 안 계실 것 같긴 하지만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컨디셔너를, 그리고 여름에는 자외선으로 인해서 손상도가 많기 때문에요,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래서 컨디셔너를 이렇게 소량, 물기가 제거된 모발에 컨디셔너를 소량 도포해 주시는데, 도포하는 팁을 드리자면 살짝 영양크림처럼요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끝머리 쪽, 항상 모발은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끝머리 쪽으로 손상도가 심화돼 있어요. 끝머리, 그 다음에 중간머리, 그 다음에 겉머리가 손상도가 많거든요. 이렇게 도포해 주시고 한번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뭐 살롱에서는 빗질도 많이 해주시긴 하는데 모발은 비닐 모양이라서 집에서 잘못 빗질했을 때 오히려 데미지가 심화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것보다는 이렇게 눌러주는 개념으로, 그리고 도포된 상태에서요, 머리 역방향으로 비닐 모양으로 돼 있다 그랬죠? 역방으로 시간이 되신다면 방치해 주시는 것보다 이런 마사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흡수를 높여주는. 그래서 이렇게 꾹 꾹 안으로 위로 밀어주듯이 꾹 꾹 꾹 크게 크게 잡으셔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시간이 없다면 캡을 쓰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방치를 해주시면서 반신욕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런 방법도 있고요. 꾹 꾹 꾹 꾹 이 분에서 삼 분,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투자하시면 머리를 아주 건강하게 가꿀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한번 손으로 빗질, 이렇게 젖은 모발은 brushing을 조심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끈빗질을 해주시고 모발을 헹궈주시면 돼요. 헹굴 때도요, 항상 두피를 아주 깨끗하게 헹궈주시고요. 끝머리 부분도 부드럽게 연결해 주시면서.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절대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두피가 아무리 건강한 두피라고 하시더라도 건성, 지루성, 지성, 민감성 모든 두피는 이렇게 트리트먼트제가 두피에 닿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네, 끝머리하고 손으로 연결해서 부드럽게. 그리고 나서 미온수로 헹궈주시는 게 좋아요. 미온수로 한번 꼼꼼히 헹궈 보도록 할게요. 트리트먼트가 아까워서 머리를 안 헹구시는 분도 있는데요. 많이 머리 이렇게 마사지도 하고 방치 시간도 뒀는데 흡수가 안 된다는 거는 더 이상 모발이 공간이 없어서 받아들이지 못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그건 과감히 헹궈서 나중에 뭐 트러블 일어날 수 있는 요소들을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온수로 또 두들겨주면서 깨끗하게 헹궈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름에는 모공이 많이 열려있는 상태니까 너무 차가운 물 말고요. 약간 시원한 물로 마무리로 헹궈주셔서 모공을 좀 닫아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것 같아요. 샴푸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좀 번거롭게 느껴져도 하나하나 체킹해 보시면 굉장히 유익한 부분들이라서 몇 개만 시도하시더라도 다 시도하시면 더 좋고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모델분은 주무시고 계세요. <laughs> 네. 샴푸를 기본을 지키면서 올바르게 해주시면 이렇게 발끝까지 릴렉스해지면서 이렇게 잠이 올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한 샴푸가 되거든요. 그래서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샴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댓글이라든지 이런 궁금사항 요청이 있어서 몇 가지 대표 질문에 제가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머리 감는 시간에 대한 질문이 있으셨는데요. 피부가 재생하는 시간이 저녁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열 시 전에 머리를 감으시는 게 좋고요. 머리를 감으실 때 뭐 이틀에 한 번 정도 감는 게 좋지만 미세먼지가 있거나 아니면 활동량이 많아 좀 땀을 많이 흘렸다든지 헤어에 제품을 도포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꼭 그날 머리를 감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에 맞춰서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해주신 질문이 샴푸는 두피와 모발 중 어디에 맞추는 게 좋을까에 대한 질문을 주셨어요. 근데 사실은 모발 타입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두피 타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양상이 있기 때문에 다니시는 헤어살롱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다면 나의 두피 타입에 맞춰서 샴푸를 정하시고 내 모발 타입에 맞춰서 컨디셔너나 트리트먼트, 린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앞앞전쯤에 <laughs> 컨텐츠를 하나 올렸어요. 나에게 맞는 두피 진단법을요. 그래서 그 두피에 맞는 샴푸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모발에 맞춰서 컨디셔너나 트리트먼트를 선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 굉장히 심도 깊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자외선을 어떻게 차단하냐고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이 있으셨어요. 근데 실제로 여름에 뭐 오존주의보도 그렇고 자외선도 심화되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이 자외선으로 인해서 손상됐던 모발이 가을, 겨울에 나타나면서 두피와 모발이 실제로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게 중요한데, 사실은 이렇게 차단하는 제품들도 있긴 하지만 피부 차단제보다는 많은 큰 효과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자외선이 많은 날은 머리를 푸르는 것보다 좀 묶어준다든지, 자외선을 차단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게 그린 색깔이에요. 코로나 이슈도 있기 때문에요. 양산을 쓰셔서 그 사람 간의 거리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햇볕이 너무 강한 날은요, 페도라라든지 뭐 카플린이라든지 이런 모자를 쓰셔가지고 두피나 모발을 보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외선을 위해서 시작된 광노화는 모발의 퇴색도 일으키고 그리고 모발의 손상도 굉장히 심화시키니까요. 여름에 꼭 필수품으로 모자라든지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정보가 일상에서 아주 자그마하게라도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많은 정보 중에 하나라도 기억하신다면 올 여름 더 건강한 뷰티를 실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